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사무실 보실 때는 이 13가지 항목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하나씩 안내 드릴게요. 첫 번째, 건축물 대장입니다. 현재 건물의 용도가 우리 회사 업종에 적합한지, 필요하면 용도 변경도 가능한지 살펴봐야 됩니다. 두 번째, 관리비입니다. 관리비에 어떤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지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청소비나 세콤 같은 경비비 같이 추가로 부과되는 항목이 없는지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 전용 면적과 공급 면적을 구별해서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필요하시다면 실측하셔서 레이아웃을 구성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전기 많이 쓰는 업종은 필수인데요. 전기 용량 증설이 가능한지도 함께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계약 조건은요, 보증금과 월세 물론 확인하시고요. 렌트프리나 핏아웃 기간이 협의 가능한지도 미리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인테리어는 승계 조건과 원복 조건 반드시 확인하셔서 계약서에 꼼꼼히 작성하셔야 됩니다. 주차도 중요합니다. 기본 주차 대수와 추가로 몇 대가 가능한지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방문객 주차는 어떻게 되는지, 화물 이동이 필요한 회사라면 로딩독이 있는지, 화물용 엘리베이터는 몇 대가 있는지 같이 확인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접근성 같은 경우에는 직원 출퇴근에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는 부분이죠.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거리, 주변에 식당, 카페, 은행, 우체국 같은 인프라가 있으면 직원의 업무 편의성에 큰 영향을 주게 되니까요. 주변 인프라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거 놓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건물마다 운영시간이 다 달라요. 주말에 출입이 가능한지 살펴보시고요. 평일엔 몇 시까지 출입이 가능한지, 예를 들어서 밤 9시 이후에는 출입이 어려웠던 건물도 있어서 주말 근무나 야근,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은 꼭꼭 체크하셔야 돼요. 중앙 냉난방인지 개별 냉난방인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 제한이 있을 수 있고요. 야간이나 주말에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것도 꼭꼭 체크하세요. 내 회사가 외부 노출이 중요하다 하시면 간판 설치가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위치는 어디인지, 규격은 얼만큼 돼야 되는지, 조명 사용은 가능한지 꼼꼼히 살펴보셔야 돼요. 추가로 건물에 있는 시설들을 확인하시면 더욱 좋은데요. 엘리베이터 대수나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관리사무소가 있는지, 출입은 보안 출입이 있는지 같이 확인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대로변에 있는지 이면에 있는지 입지에 대한 성격을 보시면 좋습니다. 대로변은요, 노출과 브랜딩이 강조되는 업종에 좋고요. 이면에 조용한 골목에 있다면요, 업무에 집중하고 연구 개발하는 업종에 굉장히 좋습니다. 업종별로 선호도가 달라지기 때문에요. 브랜드 전략 기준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실을 임차할 때 사소하다고 생각해 놓칠 수 있는, 그렇지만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항목들을 알아봤어요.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사무실구하시는 대표님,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특약 한 줄로 10억 지켜주는 공인중개사 송채영이었습니다.